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영혼과 삶에 은총과 은혜를 내리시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통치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 이 절 찬송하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저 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되 늘 찬송 드리되. 아멘. 시편 이 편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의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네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의 통치에 대한 시편 이 편 강의 두 번째 말씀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악한 자들을 비우신, 비웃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세상은 어, 적자생존, 정글의, 정글과 같은 그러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전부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분노하면 우리는 생각으로 하나님이 걱정하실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내 백성을 못 살게 구는데 내 백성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어떻게 하면 믿지 않는 자들의 오해를 풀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할 것 같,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지만 성경 그렇지 않다고 하며 오히려 그들을 비웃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고 그들을 비웃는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웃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을 해칠 능력이 없습니다. 마치 도둑이 경찰에 잡혀가다가 수갑을 찬 채로 피해자, 다른 자기를 고발한 사람의 아, 뭐 가만두지 않겠어 막 그런 얘기하는 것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잡혀가는 사람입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분의 백성을 괴롭게 하는 자들 사실 힘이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훅 불기만 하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사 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면 오직 바람에 나는 겨, 시편 일 편 사 절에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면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 앞에 전혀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를 향해 웃고 계십니다. 하지만 악한 자의 분노가 우리에게 치명적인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교회 다니지 않는 직장 상사가 나를 괴롭게 하면 그건 굉장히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오랫동안 시기하면서 내 진액을 다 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자존감이 다 부서지는 것 같은 고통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를 훈련시키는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악한 자를 통해서 나를 더 순수하게 하시고 더 아름답게 하신 뒤에 악한 자를 가차없이 버리십니다. 그들을 비웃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그 위협에, 위협을 보시면서 아, 내, 내 자녀들이 고통받겠구나, 괴롭게, 어, 그런 괴로움 가운데 있겠구나 생각을 하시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도움의 손길로 위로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하시면서 결국 승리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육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자기의 공로로 갈 수가 없고요. 자기의 힘으로 그것들을 이루고 어, 그것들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 영광의 자리에 갈 수 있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의 구원은 유일하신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며 믿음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길을 어떻게 만드셨느냐? 나를 위해 죽음당하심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우리를 아들이라고 부르세요. 그러면서 그렇게 우리를 아들 삼으시고 자녀 삼으신 이유는 무엇이냐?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이, 경계병이 경계에 실패하면 모든 군사를 죽일 수 있습니다. 경계병은 경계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소식을 전하는 빠른 발로 달려가서 소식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긴급 명령이 있습니다. 그럼 그것을 전해야 합니다. 어, 천구백십칠이라는 그 일 차 대전에, 일 차 세계대전에 관한 영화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전령이 소식을 전하러 가요. 참호를 건너서 어, 저, 철조망지대 이런 것들을 통과해서 가는데 빠르게 달려갑니다. 그래서 결국 소식을 전하면 많은 사람들이 죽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그 역할을 맡은 것이에요. 그 역할을 받은 것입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신 말씀 가운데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은 하나님이 낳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란 뜻이고요. 또 어, 그 참되신 왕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또 다른 두 번째 의미가 있는데 그 아들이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그리고 세상에 보내셨단 말이죠. 그리고 그 아들은 세상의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죽으셨어요. 책임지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권세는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십자가를 영광의 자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비참한 자리, 죽음의 자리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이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악한 자들을 결국 비웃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모습으로 보면 십자가는 실패 같지만 십자가는 승리입니다. 왜? 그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우습게 여기면 실패하는 것이죠. 주의 믿음 가운데 승리하고 세워지는 그런 백성, 십자가를 기억하는 백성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은혜와 은총으로 세우시길 원합니다. 예수. 그런 뜻 가운데 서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너는 내 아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고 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 복된 삶 다 되게 해 주옵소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